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입니다. 오늘은 그 소음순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 음, 소음순은 어, 실제로 소음순 수술 자체가 그 비급여 비보험 수술이고요. 성형 목적의 수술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꼭 하여야 하는 뭐 그런 수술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소음순 자체가 늘어나 있어서 많은 불편함이 유발이 된다면 어, 수술을 하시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음순이 어, 늘어나 있는 경우에 일단 기본적으로 불편함이 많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꼭 끼는 옷을 입었을 때 어, 계속해서 썰리는 느낌, 당겨지는 느낌, 어, 그러한 느낌들이 있을 수가 있고 어, 통증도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성관계 시에 그 어, 소음순이 늘어나 있는 살 부위가 어, 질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어, 통증을 유발하거나 불편함이 유발되는 경우, 그러한 경우에도 어, 수술이 필요한 음, 수술이 어, 어, 필요하거나 또는 그 수술을 했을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염증이 잘 생기는 경우, 그래서 소음순 비대가 있게 되면 어, 아주 미세한 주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한 주름 사이에 어, 외부에서 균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균이 끼어서 자랄 수가 있고 어, 그러한 점들로 인해서 어, 어, 분비물이 탁하게 되거나 냄새를 유발하게 되거나 그러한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도 어, 소음순 수술을 해서 어, 소음순이 늘어나 있는 부위가 정상화되면 어, 그러한 불편함이 최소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그리고 소음순이 늘어나 있는 그, 그 자체가 심리적인 위축이 될 정도로 어, 좀 모양에 대한 컴플렉스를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와의 관계, 그 여러 가지 그러한 점들로 인해서 어, 남에게 보여지기가 굉장히 어, 부끄러운 경우, 그런 경우에도 어, 심리적인 만족을 위하여 어, 소음순 수술의 선택이 꽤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 겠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그 소음순이 늘어나 있는 음, 점이 어, 남자친구나 또는 미래의 배우자분에게 어, 그 성관계나 또는 뭐 자위 경험이 매, 매우 많은 것으로 오해를 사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러한 걱정, 어, 그러한 걱정들을 어, 수술을 했을 때 해결을 어, 완전히 해결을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김앤방여성의원에서는 엠아이에스엘에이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로 어, 말끔하게 그리고 티가 나지 않게 어, 매우 매끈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상 소음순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대하여 설명을 드렸고요. 수술병원 선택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